지난달 주요 장로교단 정기총회에 보고된 교세 통계를 살펴본 결과 성도수 감소 현상이 이전보다 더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 코로나 펜데믹 기간 동안 많은 교인들이 교회를 떠났다는 분석입니다. 목회 지망생 수가 갈수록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신학교 구조조정을 연구해온 예장통합총회가 이번 정기총회에서 총회 산하 일곱 개 신대원의 입학 정원을 삼 년 동안 총 십이 퍼센트 감축하기로 결의했습니다. 향린교회 공동체 목회자로 잘 알려진 김경호 목사가 생명과 평화의 눈으로 읽는 성서 시리즈를 완간했습니다. 성서 육십육 권 전체를 생명과 평화의 관점으로 조망한 김경호 목사를 만나봤습니다. 아프간 특별기여자 삼백구십일 명 가운데 가장 많은 백오십칠 명이 정착한 도시 울산에서 다문화 선교를 주제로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이어져 온 교인수 감소 현상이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가속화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지난달 주요 장로교단 정기총회에 보고된 교세 통계를 살펴본 결과 성도수 감소 현상이 이전보다 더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 송주열 기자가 전합니다.
수년 동안 역성장을 거듭해온 한국교회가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기존 교인들마저 교회를 이탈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현상은 올해 교단 교세 통계에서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몇 년 전까지 국내 최대 개신교단 지위에 있던 예장합동은 백칠 회 총회에서 전체 교인 수가 전년 대비 구만여 명 감소한 이백이십구만 이천칠백사십오 명이라고 보고했습니다. 장로교단 양대 산맥인 예장통합은 백칠 회 총회에서 교인 수가 전년 대비 삼만 사천오 명 줄어 이백삼십오만 팔천구백십사 명이라고 보고했습니다. 이천십구 년까지 최대 개신교단을 유지해온 예장합동은 지난해 이백삼십팔만 이천여 명으로 교세가 감소해 최대 개신교단 지위를 예장통합에 내준 뒤 올해는 두 교단의 격차가 육만 명까지 벌어졌습니다. 예장합동 교인 수는 오 년 연속 감소했고 교인수 기준 사십칠만 명이 줄었습니다. 예장합동총회 교회 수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해마다 열다섯 개, 서른일곱 개, 백이십칠 개, 칠십이 개씩 줄다가 지난해에만 사백이십사 개 교회가 사라졌습니다. 예배와 모임을 생명처럼 여기는 교회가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직격탄을 맞으면서 문을 닫는 교회가 늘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예장 고신과 합신도 교인수가 줄어들긴 마찬가지입니다. 예장 고신은 칠십이 회 총회에서 전체 교인 수를 전년도 대비 만 이천팔백오십육 명 줄어든 삼십팔만 팔천육백팔십이 명으로 보고했고, 예장합신은 전년 대비 삼천칠백여 명 감소한 십삼만 팔백사 명이라고 보고했습니다. 이와 같이 주요 교단들의 역성장은 한국교회 전체적인 사회적 신뢰도 하락과 코로나십구 장기화의 영향 때문이라는 게 일반적 견해입니다. 목회데이터 연구소는 지난 오월 코로나십구 이후 목회자와 개신교인 인식 변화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칠십 퍼센트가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 후에도 현장 예배에 출석하지 않겠다고 응답한 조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삼 년 만에 정상적인 총회를 치른 한국교회. 한국교회가 정상적인 총회를 개최하게 됐다는 기쁨도 잠시 포스트 코로나 시대 교인들의 이탈을 막는 교회 세움의 과제를 떠안게 됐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이런 가운데 각 교단이 운영하는 신대원도 상황이 좋지 못합니다. 입학 경쟁률이 떨어지는 한편 충원율 역시 하락하고 있습니다. 목회 지망생 수가 갈수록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가 총회 산하 일곱 개 신대원의 입학 정원을 감축하는 구조조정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예장통합총회가 총회 산하 일곱 개 신학대학원 입학 정원을 해마다 사 퍼센트씩 삼 년 동안 모두 십이 퍼센트를 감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총회 결정대로 삼 년 동안 십이 퍼센트를 감축할 경우 현재 육백팔십삼 명인 정원은 오백육십 명 정도로 줄어들게 됩니다. 예장통합총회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삼 년 동안 십이 퍼센트의 정원을 줄인 바 있는데 삼 년 만에 두 번째 감축에 나선 겁니다. 예장통합총회가 목회자 양성과정인 신대원 신입생 정원을 감축하기로 결정한 것은 입학 경쟁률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을 고려한 자구책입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 신대원의 경우 이천십오 년 이 점 칠사 대 일이었던 경쟁률이 이천십육 년 이 점 삼오 대 일, 이천이십 년에는 일 점 구 대 일, 이천이십이 년에는 일 점 팔 대 일로 점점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지방신학교의 경우는 더욱 심각해 겨우 일 대 일의 지원율을 넘기는 수준입니다. 신입생 충원율도 이미 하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장통합총회 산하 일곱 개 신대원의 전체 충원율은 지난해에는 팔십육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고 올해는 팔십일 점 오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미 정원보다 십이 퍼센트 이상 신입생 충원율이 낮은 겁니다.
예장통합총회는 통폐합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총회 산하 일곱 개 신학대학원의 구조조정을 이미 논의하고 있는데 이해관계가 얽혀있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다른 교단 산하 신대원 역시 예장통합총회와 상황이 별반 다르지 않지만 정원 감축은 활발하게 논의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교세는 점점 줄고 있고 임직가 없는 무임 목사는 증가하는 추세에서 신대원 정원 감축은 막을 수 없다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장통합총회의 신대원 입학 정원 감축이라는 과감한 결정이 다른 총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
이른바 마을 목회를 신학적으로 조명하는 연구단체가 출범했습니다. 예장마을 만들기 네트워크와 한국마을목회 종합지원센터 등 마을목회를 연구해온 단체들은 어제 서울 종로오가 한국교회 백 주년 기념관에서 서울 지역 마을목회 신학포럼 창립식을 가졌습니다. 마을목회 신학포럼 측은 국내외 마을목회 사례를 발굴해 알리는 동시에 마을목회를 신학적으로 정리하는 일을 하고자 한다면서 포럼의 운영과 사역에 대한 관심을 부탁한다고 밝혔습니다. 마을목회 신학포럼 상임대표는 오필승 목사가, 공동대표로는 민건동, 이원돈 목사가 참여하며 예장통합 총회장을 지낸 최기학 목사가 상임고문을 맡는 등 열 명의 고문과 일흔두 명의 자문위원이 활동할 예정입니다. 향린교회 공동체 목회자로서 목회 현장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역사의 현장에 함께했던 김경호 목사가 최근 생명과 평화의 눈으로 읽는 성서 시리즈를 완간했습니다. 김 목사는 오늘날 한국교회가 대사회적 신뢰를 잃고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근본적으로 성서 읽기에 대한 새로운 접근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오요셉 기자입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서 육십육 권 전체를 생명과 평화의 관점으로 조망하는 성서 주석 시리즈가 나왔습니다. 저자 김경호 목사는 성서 전체를 관통하는 일관된 흐름은 생명과 평화라며 이는 곧 약자들을 보호하고 자유케 하는 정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 목사는 오늘날 제도화되고 교권화된 한국교회는 이 성서 본래의 정신을 잃어버렸다며 지배자 중심의 서구 신학과 역사관을 극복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노예민들이 해방을 얻는 원초적 경험에서 어, 성서의 역사가 시작이 됐고 이스라엘의 그 역사가 출발이 되는 거죠. 우리 사회의 약자들, 특별히 주변에서 삶의 변두리로 밀려난 사람들을 사랑하고 품는 그런 생명의 정신, 또 그들과 함께 더불어 평화를 누리는 그런 어, 공동체, 이런 정신이 바로 성서의 근본 정신이라는 것을
이번 시리즈는 당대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 배경을 객관적인 방법으로 연구해 제시함으로써 성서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돕습니다. 김 목사는 말씀이 어떤 배경과 상황에서 나왔는지 제대로 이해할 때 문자주의나 자의적 해석의 오류에 빠지지 않을 수 있다며 역사 비평적 성서 읽기를 강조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복종하는 게 아니고 내 이야기를 하나님의 권위로 어, 확대시키는 것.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하고 소통하지 못하고 외골수로 갖게 되고 어, 교회는 점점 사회하고 어, 담을 쌓게 되고 사회에서 오히려 지탄받는,
더 나아가 김 목사는 성서가 오늘날 우리가 처한 현실 상황에 맞게끔 재해석되고 적용되지 않는다면 단순히 옛 이야기에 그치고 만다고 지적했습니다. 성서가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 움직이는 말씀으로 작동하기 위해선 시대가 던지는 질문에 대해 성서의 답을 찾으려고 치열하게 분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현실 상황과 오늘의 사회 상황하고 성서 말씀을 중재하고 연결하는 것입니다. 현실 사회를 읽고 그 모순을 찾아내고 그것을 성서 속에서 답변을 얻고 성서의 말씀이 오늘의 현실 속에 어떤 복음이 되는가를 연결시켜주는 사명이 설교자의 중요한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한편 이번 시리즈는 단순히 한 신학자의 주석서가 아니라 향린교회 공동체의 신학적 고민과 다짐이 담긴 현장의 고백이란 점에 더욱 의미 깊습니다. 김경호 목사는 이번 시리즈 집필은 교우들과의 끊임없는 대화가 있었기에 가능했다며 건강한 교회 회복을 위한 공동체적 노력을 강조했습니다. 김 목사는 독자들을 향해 오늘날 한국교회의 현실에 대해 단순히 낙담하고 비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성서의 본래 정신을 회복해 실질적인 대안을 만들어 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
아프간 특별기여자 삼백구십일 명 가운데 가장 많은 백오십칠 명이 정착한 도시 울산에서 다문화 선교를 주제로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한국세계선교협의회가 주최하고 울산 다민족 다문화를 사랑하는 모임, 예장합동 울산노회가 주관한 다민족 다문화 선교대회와 세미나 소식을 CBS 울산방송 김유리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이주민 이백오십만 시대, 선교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고민하는 다민족 다문화를 위한 선교대회가 지난 구월 이십오일 울산 태화교회에서 열렸습니다. 한국세계선교협의회가 주최하고 울산 다사모, 예장합동 울산노회, 울산노회 세계선교위원회 주관으로 열린 이번 대회에서 케이더블유엠에이 강대흥 사무총장과 위디국제선교회 문창선 대표 등 선교단체 대표들은 기조 강연을 통해 해외 선교 못지않게 이주민 선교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과거에 선교라 그러면은 불교권이나 이슬람권이나 힌두권의 선교사가 갔지만은 이제는 우리가 가지 않아도 그런 나라에서 온 외국 사람들이 이백오십몇 명이나 한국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찾아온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질 수 있는 선한 마음을 가지고 친절하고 환대하고 저들이 교회에 다닌다는 사람의 성품을 이해하면은 그들은 주님 앞에 돌아오리라 믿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말 현재 만 칠천사백여 명의 이주민이 생활하고 있는 울산은 오래전부터 지역교회와 울산 다사모 등 교계를 중심으로 이주 노동자를 돕는 사역을 해왔고 특히 아프간 특별기여자 입국 후 이주민 정착과 적응을 돕는 활동을 초교파적으로 펼쳐왔습니다. 이번 대회는 울산 이주민 정착 및 사역, 어떻게 할 것인가를 주제로 선교대회와 세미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선교 대회와 또 선교 세미나를 통해서 이 지역에 있는 다민족, 다문화 영역에 있는 사람들을 돕고자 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번 대회를 통해서 이 지역에 있는 귀한 생명들에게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이 대한민국에서 저들도 예수 믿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사명자로 저들이 세워지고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울산 우정교회에서 열린 다민족 다문화 세미나에서는 울산 명성교회, 울산 예수전도단, 울산 다사모의 이주민 선교 사례들이 소개되었고 아프간 이주민 정착을 위한 전문가들의 강연과 이주민 사역에 대한 제안이 이어졌습니다. 참석자들은 대회 후 발표된 성명서를 통해 나그네를 환대하라는 주님의 명령에 따라 울산을 찾은 이주민들에 대한 인도적 지원 시스템 구축과 이주민 사역 전문 인력 양성, 이주민 사역 공동 선교기금 마련 등을 결의했습니다. 울산에서 CBS 뉴스 김유리입니다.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감리교 삼남연회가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생태목회 세미나를 열고 녹색교회를 만들기 위한 다양한 강의들을 진행했습니다. 성주 지역 복음화를 위한 전도대회가 성주중앙교회에서 열렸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 삼남연회가 해운대교회에서 기후위기 시대 생태목회를 주제로 이천이십이 년 생태목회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세미나는 여섯 명의 강사가 나서 각각 기후위기와 교회의 사명, 녹색의 눈으로 성서 읽기, 녹색교회 코팅 등을 주제로 강의했습니다.
기후위기 시대에 교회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될 것인가, 또 사회적 책임을 어떻게 감당해야 될 것인가 하는 질문을 가지고 좀 더 교회가 시대에 맞게 답을 제시하고 행동하는, 그래서 기후위기 시대 탄소 중립에 앞장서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보자라고 하는 취지에서 세미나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삼남연회 농촌환경선교위원회는 교회는 하나님의 창조세계의 질서를 보존해야 하는 사명이 있다며 생태목회를 통해 환경보호의 실천적 변화가 일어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성주기독교연합회와 재경 성주기독신우회가 제삼십 회 성주지역 복음화 전도대회를 성주중앙교회에서 개최했습니다.
지난날을 되돌아보면서 우리 재경 성주 신우회의 뜨거운 사랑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다 함께 오셔서 함께 은혜 받는 귀한 복된 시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없는 하나님 나라 확장의 한 과정 중에 씨앗만 뿌려놓으면은 열매는 반드시 하나님 만들어 주실 것이다. 이런 신앙을 갖고 계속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대한하나님의 성회 순복음 늘찬양교회가 개척 사 주년을 맞아 춘천시 신사우동 일대 성전을 신축하고 입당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곳에 우리 교회를 보내시면서 또 거룩한 명령을 주셨습니다. 이웃들을 잘 섬기는 행복한 동행이 되라고 하는 명령이셨습니다. 우리 교회 많은 성도는 아니지만 서로 연합하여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이웃들을 섬기고 함께하는 행복한 동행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사역 감당하겠습니다.
충북기독교연합회가 청남대 대통령기념관에서 김영환 충북지사와 지역 목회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민선 팔 기 도정발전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기도회 참석자들은 나라와 민족, 충청북도 지원특별법 제정과 도정발전, 그리고 지역 복음화를 위해 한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김영환 충청북도지사는 민선 팔 기 도정 방향과 충북지원특별법 등에 대해 설명한 뒤 목회자들의 적극적인 기도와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구름이 많은 가운데 대기가 다소 건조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일 도에서 십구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삼 도에서 이십칠 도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이상으로 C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